안녕하세요. 세월이야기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조심해야 할 질환 중 하나가 바로 골다공증입니다. 하지만 걱정하지 마세요. 오늘 알려드리는 운동들만 꾸준히 하셔도 뼈 건강을 지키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지금부터 함께 시작해볼까요? 일. 골다공증이란 무엇인가요? 운동의 중요성. 골다공증은 뼈가 약해지고 쉽게 부러지는 질환입니다. 운동은 뼈를 자극해 밀도를 높이는 가장 좋은 방법입니다. 이. 제자리 걷기 마이너스 뼈에 안전하게 자극 주기. 가장 기본이면서도 효과적인 운동입니다. 일일 십 분 집안에서도 충분히 실천할 수 있어요. 삼. 가벼운 아령 들기 마이너스 상체 골밀도 향상. 팔과 어깨 근육은 뼈를 잡아주는 역할을 합니다. 작은 물병으로도 충분히 시작할 수 있어요. 사. 의자 스쿼트 마이너스 하체와 골반 강화 운동. 앉았다 일어나는 동작은 허벅지와 엉덩이, 그리고 골반뼈를 튼튼하게 해줍니다. 오. 계단 오르기 운동 마이너스 체중 부하를 이용한 뼈 자극. 계단은 천연 헬스장이죠. 하루 일, 이 층이라도 오르내리는 것만으로도 뼈에 큰 도움이 됩니다. 육. 균형 감각 키우는 나무 자세. 넘어짐은 뼈골절의 주요 원인입니다. 균형을 잡는 요가 동작은 골다공증 예방의 핵심입니다. 칠. 스트레칭으로 뼈 주변 근육 풀기. 딱딱한 근육은 뼈에 무리를 줍니다. 매일 전신 스트레칭으로 유연성을 유지하세요. 팔. 골반과 척추 중심 고양이 마이너스 소 자세. 척추뼈를 부드럽게 움직이는 이 자세는 허리 건강과 골다공증 예방 모두에 좋습니다. 구. 하루 십 분 골다공증 예방 루틴 정리. 아침 오 분 제자리 걷기, 저녁 오 분 아령 들기. 작은 루틴이 뼈 건강을 지킵니다. 십. 골밀도 체크와 운동 병행법 안내. 정기적인 골밀도 검사도 중요합니다. 운동과 식단, 그리고 검진이 세 가지 축입니다. 뼈는 눈에 보이지 않지만 나를 지탱하는 기둥입니다. 오늘 배운 작은 운동부터 실천해보세요. 세월 이야기와 함께 건강한 뼈로 오래오래 걷는 삶을 응원합니다.